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읽기 76회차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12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성경 말씀은 주제가 두 가지인데 그 첫 번째 주제가 The Pharisees and Sadducees demand a sign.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표적을 요구하다. 이 주제는 1절에서 4절까지 걸쳐서 나옵니다. 자, 1절은 The Pharisees and Sadducees came to Jesus and tested him. 여기까지 보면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예수님을 시험했다 그랬습니다. 그 시험하는 방법이 by ing, by ing는 뭐 함으로써 이렇게 방법, 수단을 나타내는 전치사 by가 나왔죠. 그래서 ask 목적어 to부정사는 누구에게 뭐 하라고 요구하다, 요청하다. 그래서 예수님께 자기들에게 보여달라고, 무엇을 보여달라고 그랬냐면은 a sign from heaven, 하늘로부터의 표적을 자기들에게 보여달라고 요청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했다 그랬습니다. He replied, 예수께서 답변하시기를 When evening comes, you say, 저녁이 오면은 너희는 이렇게 말한다. It will be fair weather. 날씨가 좋은 날씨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for the sky is red. 하늘이 붉기 때문에 날씨가 좋을 거다. 이렇게 말한다. 그리고 and in the morning, 아침에는 today it will be stormy for the sky is red and overcast. 이 stormy란 말은 비바람이 몰아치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날씨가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씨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은 sky, 하늘이 붉고 overcast, 구름이 덮여 있기 때문에. You know how to interpret the appearance of the sky. How to 부정사는 뭐 하는 방법, interpret는 뭘 해석하다, 설명하다, 이해하다, appearance는 겉모습, 외모, 외양 이란 말도 있죠. 그래서 너희는 하늘의 모습을 보고 하늘의 모습을 다 이렇게 해석하는 법을 알거니와 그러나 you cannot interpret the signs of the times. 시대의 표적은 너희가 해석할 줄 모른다 그랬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A wicked and adulterous generation looks for a sign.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고 있다. 그러나 none will be given it except the sign of Jonah. 이 none이란 말은 no sign 말이죠. 어떤 표적도 it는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말합니다. Generation. 이 세대에게는 어떤 표적도 보여줄 것이 없노라. 무엇을 제외하고 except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도다.
Jesus then left them and went away. 예수께서는 그들을 떠나서 가버리셨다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 Jesus' warning against the yeast of Pharisees and Sadducees. 예수님의 경고입니다. 무엇에 대한 경고냐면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것은 5절에서 12절까지 나옵니다. When they went across the lake. 자, 그들이 그 호수를 건너갔을 때 the disciples forgot to take bread. 자, 이 forgot은 잊어버리다, 잊다, forget의 과거 시제죠. forget, forgot, forgotten 이렇게 표현하니까. 근데 이 forget은 뒤에 투부정사나 동명사가 다 나올 수 있는데 목적으로. 그런데 의미가 달라요. Forget to부정사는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잊어버리다. 미래의 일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forget ing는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리다. 과거를 잊어버린 겁니다. 과거사를. 그래서 여기서는 빵 가져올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forget to부정사가 쓰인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빵 가져올 것을 잊어버렸더라. 근데 왜 갑자기 이 빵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자, 뒤에 6절, 7절, 8절, 9절 이렇게 다 연결됩니다. 자, be careful, Jesus said to them. 주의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Be on your guard against the yeast of the Pharisees and Sadducees. Be on one's guard against는 무엇을 경계하다, 주의하다, 대비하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경계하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They discussed this among themselves and said. 여기서 this란 말은 앞에서 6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야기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누룩을 주의하라고 이 말씀하신 내용을 제자들이 논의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자기들끼리 among themselves. 그래서 말하기를 It is because we didn't bring any bread. 우리가 빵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표현한 겁니다. 근데 우리말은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우리말에서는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단순 평서문으로 표현했는데 이 영어, 다른 영어 성경 버전이나 원어 성경에서는 이 because란 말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왜 앞에서와 같이 이렇게 말씀하셨냐면은 우리가 빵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제자들이 말한 겁니다.
그래서 aware of their discussion, Jesus asked. 원래가 aware of란 말은 무엇을 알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그래서 뭘 알고 있다라고 할 때 비동사가 자주 잘 나와요. 그래서 be aware of, 뭘 알고 있다, 인식하다. 그래서 이것은 분사 구문인데 앞에 being이 나와야 되는데 분사 구문에서 being하고 뒤에 이제 형용사나 형용사 구가 나올 때는 이 being을 보통 생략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being이 빠진 일종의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의 이런 논의를 알고서 알아차리고서 이런 표현입니다. 예수께서 묻기를 You of little faith, 믿음이 작은 자들아, Why are you talking among yourselves about having no bread? 왜 너희는 너희들끼리 among yourselves, 너희들끼리 이야기하느냐? Talk about는 뭐뭇에 관하여 이야기하다. 그래서 having no bread니까 빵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 빵이 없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끼리 왜 그렇게 수덕수덕 이야기하느냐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do you still not understand? 너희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Don't you remember the five loaves for 5,000? 자, 여기까지 보면요. 여기서 remember의 목적어는 이 the five에서도 끝까지 gathered까지인데 the five loaves for 5,000는 이때 이 전치사 for는 뭐뭇에 해당하다로 할 때 해당, 뭐뭇을 대상으로 하다 할 때 대상. 그래서 해당이나 대상을 나타내는 전치사 fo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에서 나오는 표현이니까 5,000명에 해당하는 빵 다섯 덩어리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빵 다섯 덩어리로 5,000명을 먹이고 그리고 how many basketfuls you gathered, 얼마나 많은 빵 바구니를 너희가 거뒀는지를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이며 or the seven loaves for 4,000 and how many basketfuls you gathered. 구절하고 똑같은 패턴이죠. 그리고 빵 일곱 덩어리로 4,000명을 먹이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빵 바구니를 거두들였는지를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여기 or와 뒤에는 앞에 구절에 나왔던 don't you remember 이것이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떡 일곱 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How is it you don't understand that I was not talking to you about bread? 자, how is it 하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how is it that 하고 이 that절은 이게 진주어이고 여기 it는 일종의 형식주어예요. 그래서 that절로 왜 that절 이하냐, 왜 어째서 이러이러한 것이냐 이런 표현인데 이것이 how라고 나왔지만 실제로는 how와 why와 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Why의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how is it that 여기 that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that 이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어찌됨이냐, 어찌된 일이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I was not talking to you about bread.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은 이 빵에 관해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너희가 어찌 이해하지 못하느냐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but be on your guard against the yeast of the Pharisees and Sadducees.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에 대해서는 주의할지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Then they understood that he was not telling them to guard against the yeast used in bread. 자, 그러자 그때 그들은 that 이하를 비로소 이제 깨달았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not, 여기서 not A but B 용법이 A가 아니라 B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to guard against the yeast used in bread, 빵에서 사용된 그 효모, 그 누룩을 주의하라는 것이, 주의하라고 제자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but against the teaching of the Pharisees and Sadducees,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가르침을 주의하라고 하는 것을 그제서야 제자들이 깨달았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이 but 뒤에는 앞에 나와 있는 not 뒤에 telling them to guard against, 이것이 telling them to guard, 이게 이 but 뒤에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자, 오늘 76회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